외국인과 영어로 대화를 나눌 때 지켜야 할 것과 피해야 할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켜야 할 것. 우선 서양인과 대화를 나눌 때는 상대방의 시선을 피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대화하는 동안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시선을 고정할 필요는 없지만 상대방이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반드시 상대방을 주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 중에 되도록 상대방과 눈을 맞추려 하지 않는 우리의 습관과는 달리 서양인들은 의식적으로 시선을 피하는 것을 좋지 않은 뜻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상대방이 말할 때 맞장구를 쳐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눌 때는 상대방이 말할 때 가만히 듣고만 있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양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가는 상대방을 김빠지게 만들기 십상입니다. 그러므로 서양인들과 대화를 나눌 때는 다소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고개도 끄덕거리고 리얼리 등의 말을 사용해서 상대방이 하는 말에 계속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피해야 할 것. 상대방이 말하는 도중에 끼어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실수로 끼어들었을 때는 sorry, go ahead, please 등과 같은 표현을 사용해서 상대방이 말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대화의 주제를 바꿀 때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상대방이 이미 꺼낸 주제에 대해서 충분한 의견을 개진했음을 확인하고 자연스럽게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개중에는 상대방이 하는 말의 내용에는 별 신경을 쓰지 않고 자신이 할 얘기만 일방적으로 내뱉어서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화의 기본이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데서 출발해야 함을 새겨두어야 합니다. 외국인과의 대화 중에 종교나 정치와 관련된 주제를 다룰 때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종교나 정치 얘기는 아예 꺼내지 않는 것이 좋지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자신의 주장을 너무 강하게 표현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특히 상대방과 논쟁거리가 될 만한 미묘한 사안은 피해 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대방과 어느 정도 친해지기까지는 상대방의 개인 신상에 대해서 너무 꼬치꼬치 묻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특히 서양인들의 경우 이혼이나 별거, 독신주의 등의 여러 가지 사유로 가족 관계를 포함한 개인 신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꺼리는 경우가 많으므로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